아이고 롯데야. 네, 아이고 롯데야 어, 삼백오십삼 번째 시간으로 인사드립니다. 아이고 롯데야의 오피입니다. 어, 오늘은 사실 다른 소식이 크게 없어서 뭐 기사도 보니까 그 뭐 구승민, 김원중 선수의 저희 친일기 뭐 이런 거 있어가지고 사실 두 선수의 친분은 익히 다 아시고 뭐 올해 구승민 선수가 장가를 가면서 이제 뭐 조금 멀어지는 게 아니냐는 우려도 있었습니다만은 두 선수의 애정 정서에는 전혀 이상이 없는 것으로 예, 판단이 나서 뭐 이 얘기는 굳이 안 하겠습니다. 그냥 이 선수는 계속 잘 지낼 것이고 팀의 핵심 불펜과 마무리로서 계속 잘해줄 거니까요. 어, 소개 안 하고 저는 그 어제 올라왔던, 그러니까 어, 제가 새벽에 녹화를 해가지고 항상 좀 하루 늦게 얘기를 하게 되는데 그 금요일에 올라왔던 기사 중에서 김건국 선수 얘기가 있는데 개인, 개인적으로 좀 마음이 와닿아가지고 조금 소개를 해드리고 싶어요. 음. 일단 김건국 선수가 지금은 우리 팀 소속은 아니에요. 지금은 우리 팀 소속은 아닌데 어, 그냥 뭐라고 해야 될까요? 그 좀 마음이 계속 가기도 하고 좀 잘했으면 좋겠는 선수 중에 한 명이라서 이 기사와 함께 저의 그 김건국 선수에 대한 그 추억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리고 좋은 기억들을 조금 얘기를 어, 해드리려고 합니다. 예, 그래서 일단 기사는 이렇게 네, 오뚜기 같은 야구 인생 김건국은 희망을 던진다 이런 얘기고, 어, 사실은 이제 지난 시즌 마치고 이제 방출이 되고 나서 그러니까 재계약을 하지 못했죠. 하지 못하고 지금 아직 그 소속이 없는 상태에서 계속 운동을 이제 하고 있는 상태인데, 어, 운동화의 상처가 일정치 않지만 이제 롯데 자이언츠에서 배려해줘가지고 상동에서 이제 같이 최영환, 김진욱 선수가 훈련을 같이 했다고 하고 오늘은 센터에 가서 운동을 하고 왔다고 이렇게 이제 기자와 인터뷰에서 이렇게 밝혔는데, 음, 사실은 이제 뭐 인생에 역경이 많은 선수였어요. 그러니까 방출도 처음도 아니고 여기 기사에 있는 것처럼 어 이제 두산으로 처음 입단을 했었습니다. 이천육 년에 이제 졸업을 하고 덕수고를 졸업하고 두산의 이 차 드래프트 일 라운드 전체 육 순위로 지명이 돼서 계약금이 일억 삼천만 원이나 받을 정도로 이제 미래가 밝았는데, 다만 이제 어 프로에서 팔꿈치 부상도 당하고 하면서 이천칠 년에 일 경기 투구 후에 일 경기 일 이닝 투구 이천팔 시즌 후에 방출이 됐고, 어 그 뒤에 이제 어 다시 트라이아웃을 하면서 네, 이천십이 년 고양 원더스에서 트라이아웃 합격하면서 다시 시작이 됐고, 네, 엔씨에서 다시 들어가게 됐고 이 차 드래프트를 통해서 다시 케이티 위즈로 옮기고 굉장히 역경이 다양해요. 그러니까 어, 덕수고 졸업, 두산 베어스 방출, 그 다음에 현역 병역, 일용직 노동, 그리고 이천십이 년 고양 원더스 트라이아웃 합격, 그리고 고양 원더스에서 엔씨 다이노스에 입단, 그 다음에 엔씨 다이노스 이 차 드래프트로 케이티 위즈로 어, 트레이드, 아, 트레이드가 이제 이 차 드래프트로 이적, 그리고 케이티로 갈 때 이제 김용성이라는 본명에서 김건국 선수로 이제 이름을 바꿨고, 이제 케이티에서 이천십칠 년 롯데로 트레이드가 되지 않았습니다. 이때만 해도 사실은 그 오태곤, 배제성, 장시환이 엮인 트레이드, 그러니까 우리 팀에서 오태곤, 배제성 선수를 주고 케이티에서 장시환, 김건국 선수를 받는 그런 트레이드였습니다. 사실 그때만 해도 거의 이제 오태곤, 장시환 선수가 어, 트레이드의 핵심 선수라고 봤었고, 그때만 해도 배제성 선수하고 김건국 선수는 굉장히 아직은 그 활약이 크게 없었던 선수들이었는데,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참, 예, 전부 다 다른 팀으로 갔죠. 정작 이제 오태곤 선수도 에스에스지로 갔고, 그 다음에 어, 장시환 선수도 한화로 갔고, 뭐 여러 가지 그런 많은 변화들이 있었습니다. 오히려 배제성 선수는 케이티에서 꽃을 피우면서 이제 토종 이제 십 승 투수로 발전을 했고, 김건국 선수도 어, 십구 년, 이십 년 이렇게 우리 팀에서 좋은 역할을 해주면서 나름대로 이제 활약을 많이 했었는데, 음, 그리고 이천십팔 년 구월 육일에 사천팔십이만 일 구 마운드에 올라가지고 그해 시월 십삼일에는 선발 등판에서 오 이닝 이 실점으로 첫 승을, 데뷔 첫 승을 신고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인간 승리의 상징이 되었고, 그리고 그 뒤에 사실 이 구 년하고 이십 시즌에 굉장히 많은 역할을 해줬어요. 많은 역할을 해줬는데 이에 대한 기록은 제가 조금 더 뒤에 얘기를 해주겠습니다. 이게 제가 좀 기억을 하는 부분이 이 구 년, 이십 년에, 특히 이 구 년에 김건국 선수가 사실 이 구 년 팀 성적이 워낙에 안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팀의 불펜이 완전히 무너진 상태에서 본인이 그래도 조금 지탱을 해줬다고 해야 될까요? 그런 기억이 남아 있어가지고 그 기록을 조금 같이 보면서, 어, 조금 더 얘기를 해보려고 하고, 그리고 사실 이제, 어, 좋은 기억으로 남아있는 거는 뭐 제가 김건국 선수하고 따로 뭐 만나고 얘기를 해보지는 못했습니다만은, 어, 뭐 자이언츠 티비라든가 그런 매체를 통해서 비춰진 모습을 봤을 때 일단 굉장히 좀 친절한 성격, 친절하면서 좀 유쾌한 성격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서 항상 그 인터뷰나 그런 걸 하면은 항상 친절하게 제 대답을 많이 해주고, 그 다음에 조금 이제 임주경 리포터가 좀 무안하지 않게 되게 잘 받아주는 사람 중에 한 명이었어가지고, 아, 이런 부분이 좀 굉장히 좀 좋게 보였어요. 그리고 팬들하고 소통도 되게 성실하게 열심히 하려고 하고, 이런 부분들이 저는 프로 선수로 굉장히 좋은 면모라고 생각이 돼가지고 좀 좋은 이미지로 그렇게 남아 있었습니다. 그리고 뭐 성격이 워낙 긍정적이다 보니까 다른 후배들도 많았다고 하지만은 이게 이별을 택하게 됐는데 구단은 사실 이게 뭐냐면은 이제 성적을 조금 볼 텐데, 네, 성적을 보면은 어, 요렇습니다. 일단 성적이 요런 상태인데, 어, 십구 년, 이십 년에 많이 던졌어요. 그러니까 불펜 투수가 항상 두 해를 연속으로 잘하는 게 되게 힘들거든요. 모두 다 아시다시피. 근데 어, 십구 년에 보면은 서른일곱 경기에서 육십육 점 이 이닝이나 던졌어요. 그리고 서른일곱 경기 출장했는데 다섯 경기가 선발. 그러니까 말 그대로 마당쇠였어요. 선발이 안 되면 선발로 가가지고 메꾸고, 투구 이닝을 보셔도 아시겠지만은 이제 등판도 불펜에서도 뭐 추격조로도 나왔다가 롱릴리프로도 나왔다가 공이 좋을 땐 필승조로도 나왔다가 이렇게 왔다 갔다 했고, 그렇다 보니까 삼 승 삼 패 삼 홀드를 기록을 했었고, 어 그리고 방 이제 피, 그 뭐냐 평균 자책점이 사 점 사육으로 기록을 했는데, 사실 마당쇠로서는 굉장히 좋은 기록이었다고 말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이천이십 시즌에도 어, 서른두 경기에서 삼십이 점 이 이닝 던지면서 삼 승 이 패 일 홀드 삼 점 구팔의 평균 자책을 기록을 했습니다. 그래서 두 개, 두 해 굉장히 좋은 활약을 보여줬었는데, 어, 지난 시즌 이제 이천이십이 년 시즌에 좀 부진했어요. 이십이 이닝밖에 못 던졌고 열세 경기에서. 그 다음에 육 점 오오 평균 자책을 기록을 하면서 이렇게 이제 팀하고 좀 이별을 하게 됐는데, 봤을 때 사실은 불펜 투수가 이렇게 이 년, 삼 년 연속으로 잘하는 게 힘들기 때문에 어떻게 생각했을 때는 십구 년, 이십, 이십 년에 많은 공을 던졌고 좋은 활약을 해줬던 것 때문에 이십이 년에 사실 좀 안식년이었지 않나라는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김건국 선수가 팔십팔 년생이기 때문에 나이가 아직 그렇게 많은 편도 아니고, 또 긍정적인 거는 사실 어깨가 싱싱해요. 그럼 왜 그러냐면 앞에 제가 뭐 말해드렸듯이, 어, 이천십이 년에서야 다시 이제 야구를 했기 때문에 사실은 어깨는 아직도 뭐 탈이 없는 굉장히 뭐 오히려 건강한 상태라고 할 수가 있겠죠. 공을 많이 안 던졌기 때문에. 그래서 분명히 이제 기회가 다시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 어, 좀 더 기록으로 가보자면은 이제 가장 활약했던 이천십구 년으로 좀 가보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기록으로 네, 조금 이동을 해보면 이때, 어, 조금 보겠습니다. 이천십구 년에 일단은 후반, 전반기 후반기에 이렇게 출장을 했는데, 네, 광고를 빼고 가겠습니다. 네, 어, 전반기 후반기에 이렇게 출장 기록이 있는데, 전반기에는 이제 육십, 삼십구 이닝을 던지면서 어, 평균 자책은 육 점 이삼으로 좋지 않았습니다만은 이천십구 년 후반기에 굉장히 맹활약을 한 것으로 기록에도 나와 있어요. 그래서 열여덟 경기에서 이십칠 점 이 이닝 던지면서 일 점 구오의 평균 자책, 일 승 삼 홀드. 그러니까 이천십구 년 후반기에는 그 팀이 정말 성적도 안 좋고 많이 힘든 해였습니다만은 그래도 어, 팀의 좀 필승조 역할을 후반기에는 해줬던 저도 기억이 나는 것 같고, 그리고 이 해에 김건국 선수의 활약이 굉장히 그 좋았던 게 뭐냐면은 어, 일단 팔월, 구월에 이렇게 성적이 좋죠. 네, 팔월에 어, 십칠 이닝을 던졌어요. 네, 팔월에 굉장히 많은 이닝을 던졌고, 팔월에 이 점 육오의 평균 자책을 기록을 하면서 굉장히 맹활약을 했고, 구월에도 어, 아홉 경기 나가서 삼 홀드 기록을 했고 구 점 이 이닝 던지면서 영 점 구삼에 굉장히 좋은 피칭을 했습니다. 그래서 팔, 구월에 사실 팀이 굉장히 힘들 때 이렇게 좋은 역할을 해줬고, 이게 제가 좀 기억이 강하게 남아있는 게 이 해가 일단은 그 구승민 선수의 안식년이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일, 팔 년에 군대 갔다 와가지고 구승민 선수가 좀 활약을 하고 나서 어, 그 이천십구 년에 조금 안 좋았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거든요. 이천십구 년에 예, 육 점 이오로 부진을 했습니다. 예, 이천십구 시즌에 부진을 했고, 어, 심지어 이제 후반기에는 출장 자체를 못했군요. 예, 후반기에 출장 자체를 못했는데, 그렇다 보니까 이 이제 구승민 선수의 빈자리, 그러니까 필승조 역할을 어, 김건국 선수가 그래도 잘 메워줬던 것 같고, 사실 성적이 안 좋았던 시즌이지만 오히려 이럴 때, 이런 정말 팀이 힘들 때 이런 그 역할을 해줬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팀에서 기여를 많이 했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되게 좀 고맙게 그렇게 저는 기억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천이십 년 시즌에도 이 기록을 한번 살펴보면은 이때도 음, 후반기에 이제 거의 올라와가지고 이때도 사 점 일삼 평균 자책 좋은 기록을 이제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이때도 팔월, 구월 한참 이제 불펜 투수 힘 떨어질 때, 어, 굉장히 힘을 내가지고 보시면은 시월에 좀 부진을 해서 그렇지 칠, 팔, 구월에는 굉장히 좋아요. 삼 점 팔육, 이 점 오삼, 삼 점 공구 평균 자책점이. 그래서 이렇게 두 해 동안 사실은 팀이 꼭 필요한 순간에 되게, 어, 잘 메꿔줬단 말이에요. 구멍을 잘 메꿔줬고, 그리고 선수도 선수지만 사람으로서 워낙에 훌륭했던 좋은 사람이라는 기억이 있어가지고 개인적으로는 조금 많이 아쉽기도 했어요. 이렇게 계속 가지 못한 게. 근데 이제, 어, 팀의 이런 방향도 그렇고, 그러니까 김건국 선수가 못한다기보다는 우리 팀의 이런 구성이나 방향 자체가 일단 선수단을 좀 줄이는 추세로 가고 있었고, 그 다음에 팔십팔 년생인 김건국 선수가 자리를 하기에는 우리 팀의 그런 상황하고 좀 안 맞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실 한 해를 두 해 잘하고 한 해가 좀 쉬어가는 해였을 뿐인데, 어, 이제 그 시간이 더 기다려줄 만한 팀의 여유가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어, 그 kbo에 올라와 있는 그 기사가 있지만, kbo의 기사가 아니고 그 영상으로 어, 나는 반드시 프로에 가는 그 영상 보신 분들 계시겠지만은, 어, 공이 굉장히 좋거든요. 그래서, 어, 제 생각에는 분명히 재취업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꼭 했으면 좋겠고요. 음, 그리고 어, 아마도 항상 야구라는 게 하다 보면은 특히 불펜 투수는 빵꾸가 나게 되어 있거든요. 불펜 투수는 뭐 부상, 부진 이런 게 항상 따르기 때문에 분명히 김건국 선수가 올해 한 오월, 유월 안쪽으로 아마 기회가 올 거예요. 그래서 그 기회가 왔을 때 꼭 잘 잡아가지고 다시 마운드에 서는 모습을 볼 수 있으면 좋겠고, 그리고 뒤에 이제 기사를 조금 더 살펴보자면은, 어, 지금 어디 보자. 네, 긍정적이고 밝은 성격도 야구가 안겨다준 성귤, 선물이라고 하는데, 초등학교 시절만 해도 말수가 없었다. 동야구를 하던 친구가 정식야구를 같이 하자고 해서 오 학년 때 마포 리틀 야구단에서 야구를 시작했죠. 오 학년 때는 안타를 하나도 때리지 못했습니다. 육 학년 때도 실력이 늘진 않았습니다. 그러다가 마지막 대회였던가 거기서 홈런을 때렸습니다. 알루미늄 배트에 맞은 타구음이 아직도 생각이 납니다. 그 이후에 저는 홈런 친 선수가 됐고 투수로 몇 이닝을 막는 선수가 됐습니다. 어느 순간도 어느 순간 공도 빠른 기대주가 됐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일단 야구를 너무 좋아하고 야구할 때가 즐겁습니다. 또 야구가 잘 되면 적극적으로 나서게 됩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요. 어, 이 도전 나는 반드시 프로에 간다. 이 영상에서 어, 영하의 날씨인데도 공이 이제 백사십, 백사십이 정도 나오고, 어, 불펜보단 당연히 실전에서 구속이 더 나오니까 이제 백사십육까지 나올 수 있다고 자신을 하고 있는데, 그리고 또 이제 두 명의 아이를 둔 또 가장이기도 해요. 그렇다 보니까 어, 가장으로서 그런 책임감이나 그런 것도 굉장히 크고, 또 아이들한테 멋진 모습 보여주고 싶고 아내한테도 좀 좋은 모습, 좋은 남편 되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기 때문에 어, 좀 잘 했으면 하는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음, 사실은 야구라는 스포츠가 이렇게 굉장히 많은 선수가 이제 경기를 뛰고 그 다음에 더 많은 선수가 경, 그 선수단에 속해 있고 하다 보니까, 근데 또 매해 신인이 열 명씩 들어오야 되니까 열 명씩은 빠져야 되는 게 또 순리잖아요. 근데 뭐 사연 없는 사람이 어디 있겠냐마는 어, 김건국 선수는 좀 더 이제 기회를 이제 가졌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조금은 이제 뭐 현재 우리 팀은 아니지만 좀 응원하는 이런 그 회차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음, 그렇습니다. 사실 뭐 승부도 승부지만 이게 참 야구를 오래 보다 보니까 이 내적 친분이나 이런 상황에 좀 감정이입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좀 절박한 선수들, 절실한 선수들의 좀 더 그런 건승을 바라게 되는 게 사람 마음인 것 같아서, 아무튼 앞으로 김건국 선수도 또 뭐 마음으로 많이 응원해 주시고, 뭐 사실 우리 팀에서 다시 이제 뭐 영입을 하는 일은 아마 없을 거예요. 팀의 방향이 그렇기 때문에. 하지만 분명히 그 제가 생각했을 때는 오히려 그 좀 컨텐더 팀, 그러니까 어 사 강 정도를 충분히 이제 넘보고 좀 그 좋은 성적을 넘보는 팀, 예를 들어서 뭐 기아라든가 이런 팀에서 어 불펜에 좀 양적으로 모자랄 때, 그럴 때 좀 김건국 선수를 수혈을 해가지고 좀 숨통을 트이는 그런 역할을 충분히 해줄 수 있는 선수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그래서 어 어떤 팀의 유니폼을 입건 어 멋진 공을 던지고 또 어 야구 선수로서 또 가장으로서 그런 모습을 보여주면은 어 우리 팬들도 굉장히 좀 마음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또 우리 팀을 떠나게 된 선수이기 때문에 이렇게 마음이 가네요. 음. 그래서 어, 오늘은 조금 이렇게 평소와는 좀 다르게 그냥 김건국 선수를 좀 응원해보는 그런 시간을 어, 가져보았고요. 어, 그렇습니다. 참 개인적으로는 좀 뭐라고 해야 될까요? 공 던진 게 좀 시원시원하다는 느낌을 받아가지고 되게 투구를 하는 게 되게 마음에 들었던 선수였어가지고 사실 지난 시즌에도 그렇게 못했다는 생각은 못했거든요. 음, 지난 시즌에도 사실은 어, 뭐 안식년도 안식년인데 성적 자체도 막 되게 나쁘다는 생각은 저는 안 들었었고, 어, 보시면은 이십이 이닝에서 어, 육 점 오인데 이게 이제 날짜별로 월별로 기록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월별로 기록을 보면은 어, 사월에는 좋았습니다. 사월에는 네 경기에서 구 이닝 던져가지고 삼 실점, 음, 삼 점 공공 기록했는데 이제 오월에 굉장히 무너졌어요. 오월에 안 좋으면서 사실 이 뒤에 이제 기회를 많이 못 받고, 어, 유월에도 사실은 좀 던졌습니다. 다섯 경기 나왔습니다만은 썩 좋지 않았고, 그렇다 보니 그 뒤에 쭉 기회가 없었고, 이거에는 사실은, 어, 작년이 아니고 이제 이천이십 년, 이천십구 년에 그 김건국 선수가 했던 역할, 그러니까 어, 마당쇠 역할이죠. 뭐 불펜 롱릴리프나 아니 가끔 뭐 땜빵 선발이나 아니면 좀 공이 좋거나 상황이 아니 기존의 그 필승조들이 좀 힘들 때는, 어, 필승조 역할도 해주는 이런 역할들을, 어, 올 시즌에는, 아, 올 시즌 아니죠. 지난 시즌에는 김도규 선수나, 어, 김도규 선수가 그 역할을 제일 많이 해줬던 것 같고, 그 다음에 나균안 선수도 좋을 때는 그런 역할을 좀 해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 불펜의 마당쇠라는 역할 자체가 사실은 일 년, 이 년, 삼 년 이렇게 꾸준히 자, 잘할 수 있는 역할이 아니거든요. 당연히 몸에 무리가 많이 가고 그렇기 때문에 마당쇠라는 이름으로 부르는 거기 때문에, 어, 그런 역할을 사실은 잠깐 바통터치를 했다고 생각을 하고, 사실 김도규 선수에 대해서 제가 좀 걱정이 된다는 얘기도 지난 방송에서 한번 했었는데 같은 맥락이거든요. 그러니까 김도규 선수가 만약에 올해 좀 안 좋으면 그거는 김도규 선수가 못하는 게 한해 쉬어가는 해인 거예요. 그러면 이제 그 역할을 또 다른 선수들이 메워줘야 될 것이고, 그런 식으로 특히 불펜에서 이런 마당쇠 역할을 하는 선수들은 연속으로 잘하는 게 되게 어렵기 때문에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역할을 분배를 해줘야 되는데, 어, 김건국 선수가 올해가 그런 해였지만은 팀 입장에서는 그 왔다 갔다 역할을 바꿔서 할 선수가 젊은 선수들이 많이 생겼기 때문에, 어, 나이가 좀 있는 김건국 선수한테는 어, 기회가 조금 이제 우리 팀에서는 있기가 어렵지 않았나 생각이 들어요. 음, 그래서 뭐 굉장히 아쉽지만 또 어쩌겠습니까? 팀의 방향이 또 그런 거니까 우리는 우리대로 또 잘 해나가야 될 것이고, 김건국 선수도, 어, 좀 건승을 기원을 하면서 오늘 얘기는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어, 아이고 롯데의 우피였고요. 어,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Time to win 롯데 자이언츠.